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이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 장에서는 삼 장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부와 영광이 성취됩니다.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것에 기울이고 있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그리고 이십 절은 솔로몬의 통치에 대한 결론을 적절하게 제시합니다. 솔로몬 내각의 명단이 나오는데 가장 먼저 제사장이 언급됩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열두 행정구역으로 나누고 각 구역의 대표자들을 임명합니다. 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열두 관장과 그들의 행정구역에 대해 기록합니다. 이어 솔로몬 왕국의 정치, 경제적인 성취와 그리고 문화 학술 면에서의 솔로몬의 업적과 명성 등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장부터는 솔로몬의 업적 중 가장 뛰어난 업적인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하는 과정이 기록되는데 성전 건축공사의 진행 상황은 팔 장까지 상세히 기록됩니다. 성전을 짓는 과정에서 주변 나라에 관한 이야기가 한 부분을 이루는데 이는 솔로몬의 지혜가 뛰어나고 광범위해서 주변의 모든 나라에까지 영향을 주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은 다윗을 사랑한 두로 왕 히람에게 도움을 청하고 히람의 수락과 동시에 약조를 맺습니다. 그리고 잘 짜여진 근로조직과 관리를 통해 마침내 성전 건축의 사전 준비를 완료합니다. 히람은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필요한 백향목과 잣나무는 물론 숙련된 일꾼들까지도 기꺼이 제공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육 장에서는 출애굽 후 사백팔십 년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째 성전 건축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성전 구조를 다윗에게 미리 알려주셨고 다윗은 생전에 그 설계도를 솔로몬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솔로몬은 그 양식에 따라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성전의 외부 구조에 대해 기록하는데 이 절 삼 절에서는 성전의 크기와 기본 형태에 대해 묘사합니다. 이어 창틀과 창문, 지성소와 성소를 둘러싸고 있는 골방과 다락방 등에 관해 소개합니다. 성전을 건축할 때 쇠망치, 도끼, 어떤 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한편 하나님은 공사 중에 솔로몬에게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 왕위를 자손 대대로 계승시켜 주실 것과 영원토록 성전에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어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는데 성전 내부의 단장, 성전 내소의 그룹의 모습, 성전 문에 대해 그리고 성전 건축의 완공이 기록됩니다.
칠 장을 보면 솔로몬의 왕궁은 외형상 성전보다 규모가 컸으며 건축 기간도 더 오래 걸렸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부와 영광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수도 예루살렘에 성전과 궁전이 건축되면서 이스라엘이 신정왕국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솔로몬의 왕궁 건축, 기술자 히람을 초청하고 성전 기둥과 놋바다, 물두멍과 받침을 제작합니다. 히람이 놋기구들을 완성하고 금기구들도 완성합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데는 칠 년이 걸렸고 궁전 건축 및 그 사이 성전 기구들을 제작하는 데 십삼 년이 걸려서 솔로몬의 건축공사는 이십 년이 소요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열왕기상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건축하고 있는 이 집으로 말하건대 만일 내가 내 법규 안에서 걷고 내 판단의 법도를 집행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 그것들 안에서 걸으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내 말을 네게 행할 것이요 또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은 왕이 된 지 사 년 되던 해에 성전 건축을 시작하여 칠 년여에 걸쳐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마쳤습니다. 이 구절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쳐갈 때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내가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데 내가 내 법규 안에서 걷고 내 판단의 법도를 집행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 그것들 안에서 걸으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한 내 말을 네게 행할 것이요 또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장소이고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짓는다고 그것이 하나님 중심의 삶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성전을 짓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끝내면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한 약속을 이행하시겠다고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의 칠 장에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너의 후손인 왕권을 견고하게 해주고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라고 약속하셨고 솔로몬에게 이 약속을 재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면 이라는 조건이 붙어있는 약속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구원받은 성도의 몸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전인 우리가 우리의 몸을 성전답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몸은 비로소 성전다운 성전이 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전으로 쓰임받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월 이일 삼백육십오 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